우리 우연히 스쳐 지날 때마다 서로 반갑게 지나쳐갈 때마다 넌 알지 못했니?
형, 뭐야?
너무나 사람은 말이야, 역시 잠을 자야 돼. 밤이 오는 건 아침을 맞기 위해서였어. 자고 일어나니까 모든 게 단순해졌어.
단순해졌어? 그, 그건 좋아.
응, 나 원래 할 말은 하는 사람이었어. <laughs> 말하자면 너를 사랑하고 있다는 말이야. 하지만 나는 말할 수 없단 얘기야. 하루가 또 지나도 난 항상 제자리에. 예, 예, 예.
어, 엄마 언제 오셨어?
어? 어, 며칠 됐어.
근데 내 얘기는 언제 했어?
내가 한 거 아니라니까?
<clears throat> 좋으신 분 같더라.